곧 결혼을 앞두고 있는데 성격이 안 맞아서 너무 힘들다. 어떻게 하면 좋을까? 근데 일단은 뭐 지금 상황에 따라 다르겠지만 사실 결혼 앞두고 뭔가 서로 뭔가 예민해져서 예민해 예민해져서 안, 굳이 큰일도 아닌데 안 맞는다고 뭔가 생각하시는 경우가 많더라고요. 이 년 넘었어. 그러니까 이 년 넘다가 이제 결혼 앞두고 나서 서로 이제 서로 예민해지는 경우가 많은데 그렇게 하지 말고 조금 긍정적으로 생각할 필요는 있어요. 하지만 후회한다. 그러니까 뭐 후, 뭐 그렇게 아니라 그 보시면 초반에 거의 그렇잖아요. 초반에는 당연히 마, 안 맞을 수밖에 없는 게 당연하다 생각하는데 그러니까 너무 또, 또 맞아야 된다. 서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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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조금 뭔가 딱 일치해야 된다라는 생각을 가질수록 잘 뭔가 잘 안 풀리는 것 같고 어느 정도 다름을 인정하는 게 좋을 것 같아요. 근데 보니까 이제 상대방이 상대방이 너무 감정적이다라고 하는데 일단 한번 차분히 지켜보고 결정하는 게 좋지 않겠나. 왜냐면 이 년 동안 만나왔다가 갑자기 이제 앞두고 나서 그냥 예민해서 그런 걸 수도 있다. 근데 좀 지켜봤는데도 끝까지 이제 해결이 안 된다. 그렇게 되면은 뭐 다른 사람을 찾아 나가는 수밖에 없겠죠. 그런데 대부분 경우 결혼 직전에는 다들 예민해져서 사람들이 많이 이때 이때 뭐 다투더라도 그냥 좋게 좋게 넘어가면 결혼 후에 다들 잘 살고 있더라고요.